애청자 여러분, 새해에 복 많이 받으셨습니까? 티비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예, 오늘 시간에는 아무래도 우리 새해가 되면은 정치 지도자들, 대통령을 비롯한 정치 지도자들의 신년사와 아, 그들의 에, 하는 모습들을 보면은 새해의 초점이 뭐든가 하는 것을 우리가 대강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새해에 대통령을 비롯한 여야 지도자들의 신년사, 그 다음에 국립묘지를 방문해 가지고 방명록에 남긴 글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서 신년사를 통해 본 새해의 기상도, 새해 기상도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눠볼까 합니다. 촬영하는 지금 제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 화요일 오전 한 열 시 삼십 분이 좀 지난 그런 시각입니다. 촬영에 앞서서 우리 광재순 집사님, 광재순 집사님 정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감사하다는 얘기 드리면서 촬영을 시작합니다. 조금 여기에 신문에 난 걸 조금 정리를 하자면은, 윤석열 대통령은 이권 이념에 기반을 둔 부패한 패거리 카르텔을 반드시 타파하겠다, 이런 내용의 신년사를 발표했습니다. 일 일, 그러니까 어저께죠. 윤 대통령은 자기들만의 이권과 이념에 기반을 둔 패거리 카르텔을 반드시 타파하겠다, 아, 그러면서 정부는 출범 이후 일관되게 이권 카르텔, 정부 보조금 부정 사용, 특정 산업의 독과점 피해 등 부정과 불법을 혁파해왔다, 이렇게 말하시면서 올 한해 정부의 노력을 지켜봐 주시고 관심과 격려를 부탁드린다, 이런 내용의 신년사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국민의힘은 어, 운동권 정치, 그, 저, 운동권 정, 특권 정치 청산에다 초점을 맞추겠다. 그리고 야당은 실종된 민주주의를 되살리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 국민의힘은 뼈를 깎는 쇄신과 혁신으로 국민 기대에 응답하겠다고 말하면서 박정하 수석대변인은 뭐라고 그러느냐, 운동권 특권 정치를 청산하라는 엄중한 국민의 명령을 받들고 반드시 공정과 정의를 바로 세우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불어민주당은 국민과 함께 무너진 경제와 민생, 실종된 민주주의를 되살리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더불어민주당은 두려움 없이 윤석열 정부의 오만과 독선, 무능과 무책임에 <clears throat> 앞서 싸우겠다, 이런 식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발표를 한 이후에 국립묘지를 새해 많이 이제 현충 방문을 하죠. 거기에서 국립서울현충원 참배를 마친 후 방명록에 윤석열 대통령은 뭐라고 적었느냐? 국민만 바라보며 민생경제에 매진하겠습니다. 다시 한번요. 국민만 바라보며 민생경제에 매진하겠습니다. 이렇게 방명록에 적었고, 또 이재명 대표는 방명록에다 뭐라고 적었느냐? 함께 사는 세상, 깨어있는 시민과 함께 사람 사는 세상, 반칙과 특권 없는 세상 꼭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다시 한번요. 함께하는 세상, 깨어있는 시민과 함께 사람 사는 세상, 반칙과 특권 없는 세상을 꼭 만들겠다. 이제 이런 식으로 방명록에 적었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뭐라고 적었느냐? 동료 시민들과 함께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동료 시민들과 함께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어, 마침 그 김대중 묘소를 방문하면서 서로 만나지게 됐다, 조우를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두 사람은 악수를 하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면서 덕담을 에, 주고받았다는, 아, 이, 이런 음, 기사가 아, 나와 있습니다. 근데 늘 제가 얘기지만은 이 세상의 모든 사건, 또 새해에 처음으로 또 강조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건, 모든 일들은 반드시 어떻게 봐야 된다? 영육으로 봐야 돼. 이게 너무 중요한데 세상 사람들은 육에만 집중을 해요. 영은 아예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을 새겨도 그렇죠. 그 사람의 안 보는 영적인 면, 정신적인 면, 그걸 바로 보면 그 사람을 바로 볼 수 있어요. 그걸 놓쳐버리면 사기꾼도 만나고 날강도도 만나고 나쁜 사람도 만나고 그렇게 되거든요. 우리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사건에는 영을 먼저 봐라. 이게 기본이고 우선이고, 그 다음에 육을 보고, 영을 보고 육을 보지 말라는 얘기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영, 육을 다 보는데 언제든지 영이 우선. 우리 사람도 아까 얘기했지만은 그 사람의 마음가짐이 우선이지, 그죠? 육적으로 뭐 늘씬하게 꾸몄다고 그거는 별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지금과 같은 이런 세상이 올 줄을 알고 하나님은 반대를 하죠. 우리가 사무엘상 팔 장에 보면은 그죠. 이스라엘 민족들도 뭐라고 그러냐. 우리도 딴 나라 세상 사람들과 같이 어? 임금을 달라. 임금을 달라. 하나님 당신 하지 말고 임금을 다 가지고 우리를 다스리게 해라. 이렇게 할 때에 사무엘은 절대 그러면 안 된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말립니다. 그러나 끝까지 꾸역꾸역 하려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럽니까? 사무엘아, 그들 하고 싶은 대로 놔주어라. 그 저들은 사무엘 너를 버리는 게 아니고 하나님 나를 버리는 거다. 이렇게 하면서 바꾸죠. 그게 이제 어떤 상황입니까? 신정정치. 하나님이 다스리는 신정정치가 싫다고 뭘 달라? 왕정정치를 달라. 왕, 왕이 뭔가 사람이죠. 그죠? 왕정정치를 달라는 거예요. 왕이 다스리는, 사람이 다스리는 그런 정치를 하도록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발달된 게 민주주의와 공산주의죠. 그죠? 뭐 물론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크게 나누면은 그죠? 여러분, 저 민주주의, 공산주의 어떻습니까? 완벽합니까? 엉망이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완벽하지 못하고 엉망으로 나쁜 짓으로 자꾸 나아가니까 어떻게 합니까? 주님이 재림 심판을 한다 이 말이에요. 재림 심판을 한 다음에 뭘 어떻게 할 겁니까? 다시 왕정정치, 아, 신정정치, 하나님이 다스리는 신정정치, 그게 어디입니까? 그게 천국이다 이 말이에요. 이게 천국이에요. 이렇게 나갑니다. 절대 사람이 사람 다스리고 사람이 머리 쓰는 거 완벽하지를 못합니다. 절대 실수투성입니다. 한번 보세요. 민주주의 본고장이나 미국 같은 데 한번 보세요. 그죠? 뭐 트럼프가 어떻고 바이든이 어떻고 누가 어떻고 맨날 싸우고 볶고 찢이고 그 모양이죠. 그죠? 우리나라도 보세요. 뭐 윤석열 대통령이 되니까는 뭐 어쩌고 저쩌고, 문재인 대통령이 되니까 뭐 어쩌고 저쩌고. 그게 인간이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허락하면서 왕정정치를 허락은 하지만은 주님께서 뭐라고 경고를 합니까? 사무엘상 팔 장 십팔 절에 나옵니다. 팔 장 십팔 절에 뭐라고 하나님께서 얘기하시느냐? 그날에 너희가 너희 택한 왕을 인하여 부르짖되, 그날에 이제 왕정 정치가 이루어지고 난 그날에 너희가 너희 택한 왕을 인하여 부르짖되, 얼마나 못 살게 하던 거 실수투성이든지 울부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지 아니하시리라. 아무리 울부짖고 뭐 어쩌고 하더라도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지 아니하시리라. 이런 식으로 경고를 합니다. 그래도 하나님 말씀 안 듣고 왕정으로 넘어갔다 이 말이야. 그게 오늘날 우리가 고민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민주주의는 그 우리 선거를 통해서 민주주의에서는 지도자를 뽑죠. 그래서 민주주의에서는 뭐라고 그래요? 제가 자주 얘기합니다만은 최악을 피하고, 전부 다 악해요. 인간은 아까 선한 사람 하나도 없어요. 최악이에요. 이걸 피하고 그래도 그 중에서 조금 나은 놈, 차악을 택하는 게 선거다 그랬죠. 그게 민주주의예요. 그래서 악해지는 임금들을 보았기 때문에 토마스 제퍼슨은 자기가 대통령 끝나갈 때 다시는 우리 미국이 영국처럼, 그죠? 영국의 왕실처럼 종교를, 기독교를 탄압하는 일이 없도록 만들어야 되겠다 하고 만든 게 정교분리입니다. 정교분리예요. 근데 자꾸 우리는 뭐 정교분리 그러면 정치와 종교는 분리된다 이 말 이렇게 하면 생각하는데 그런 뜻이 아니에요. 원 뜻은 토마스 제퍼슨이 청교도 국가를 세웠는데 또 영국처럼 메이플라워 영국에서 건너왔죠. 메이플라워 타고 건너온 그때 그 상황 때처럼 또 정부에서 정치를, 정치가 종교를 공격하면은 억압하면은 안 되겠다 싶어서 만든 게 정교분리예요. 원뜻이 그렇습니다. 좀 바로 우리 합시다. 그러니까 뭡니까? 정치는 종교에 간섭하지 말아라. 그런데 종교는 정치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다. 우리를 탄압하면 간섭할 수 있다. 이게 정교분리의 원뜻이다 이 말이에요. 이게 토마스 제퍼슨이 만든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일제시대를 거치고 박정희 시대를 거치면서 요게 정교분리 말만 딱 갖고 정치와 종교가 분리인데 왜 정치인들이, 어, 종교인들이 정치에 관여하는 이런 식으로 돌아가거든요. 대개의 지도자들도 지금 그렇죠. 큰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알 겁니다. 왜 정교 분리인데 그거 간섭하면 안 된다. 아니에요. 원뜻이 그렇게 안 돼 있습니다. 음? 아, 그렇다면은 진짜 정치하고 종교가 분리되는 게 맞다면 그럼 선거도 안 해야죠. 아니, 선거 행위처럼 결정적으로 정치 행동이 어디 있습니까? 그죠? 말아야죠. 그럼 열두 제자는 열두 제자는 왜 로마 황제에 대해서 반항합니까? 정치에 관여하지 말아야죠. 왜 일제시대에 길선주 목사, 주기철 목사, 한상동 목사 일제에 반대합니까? 말아야죠. 일제시대 왜 그럽니까? 그러면은 뭐 열두 제자나 일제시대 이런 분들이 우리만큼 몰라서? 아니에요. 제발 우리 좀 그러지 맙시다. 내 머릿속에 뭐가 하나 들으면 이게 절대 옳다. 그것 좀 하지 마세요. 응? 그런 정치, 그런 지도자들을 보고 장로들이나 그런 바리새인들을 보고 주님은 얼마나 나무랬습니까? 우리 믿는 신앙이 Reformed Church죠. 그죠? Reformed Church. 이 개혁주의죠. 우리 기독교는 개혁주의예요. Re, 다시. Formed, reform. 다시 폼을 잡는다 이 말이야. 다시 폼을 뜯어 고친다. 어떤 형태를 또 뜯어 고쳐 본다 이 말이야. 그리고 우리 신앙은 매일매일 점검을 해야 돼요. 근데 어째서 내가 하나 학교 시대에 배우고 내 생각하고 어떤 어? 논리가 일치가 되면은 야, 요것만 진리다 탁 붙잡고 어째서 그리 됩니까 사람들이. 그래 제가 간혹 얘기합니다만은 이 세상에서 책 한 권밖에 안 읽어본 사람이 제일 무서운 사람이라는 말이죠. 왜? 다 고집은 남의 얘기를 절대 안 듣습니다. 자기가 최고입니다. 특히 목회자들 그런 분 중에 많죠. 저도 목사님들 많이 합니다. 그러지 말아요. Reformed. 다시 하고 다시 하고 다시 하고 또 다시 하고. 어떻게? 하나님 안으로, 주님 안으로. ἐν Χριστῷ. Εν 이게 in으로 됐다 그러죠. En은 동작이 굉장히 강조하는 그런 전치사라 그랬습니다. ἐν Χριστῷ. 또 주님 곁으로 가고 또 주님 가까이 가고 또 주님 가까이 가고 또 잘못한 게 있는가 생각 잘못한 게 있는가 또 가까이 가고 그리 ἐν Χριστῷ, 그리 Reformed Church의 본 뜻이다 이 말이에요. 근데 뭐가 내가 그렇게 똑똑하다고 내 생각이 머리 하나 탁 박혀놓으면은 절대 남이 얘기하고 자기가 최고라. 참 그런 지도자들 보고 주님은 독사의 새끼더라 그랬죠. 누가 너보고 이 자식들아 임마 회개해가지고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고 그러는데 바로 그냥 욕부터 나오죠. 우리 그러지 맙시다. 그러지 말아요. 그래서 우리는 선거가 다가오고 뭐 하고 그 사람이 하는 건 모든 걸 보면은 앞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앞을. 그지? 앞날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아니, 우리는 천국까지 저 세상까지 보는 사람이 이번 선거에서 누가 대통령 되고 누가 국회의원 되면 어떻게 될 거다. 그거 앞도 안 보입니까?
오, 그건 정말 큰일이죠. 그럼 천국은 어디 봅니까? 어? 그러면 안 돼요. 천국까지 보는 우리는 이 세상도 훤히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정치가 되니까는 실패투성이거든요. 그러니까 주님이 재판, 재림하러 옵니다. 심판해가지고 다시 신정정치로 만들 거예요. 그런 흐름에서 한번 보세요. 그래서 제가 늘 얘기했죠. 종말을 알면은요, 훤히 세상 돌아가는 게 보입니다. 근데 뭐요? 계시록 같은 거 하면 안 된다고요? 물론 계시록도 성경대로 안 하면 안 되죠. 창세기도 성경대로 안 하면 안 돼요. 마태복음도 성경대로 안 하면 이단이에요. 그러나 마태복음도 성경대로 하면은 이단이 아닙니다. 계시록도 성경대로 하면은 이단이 아닙니다. 어디 또, 또 꽉 물려가지고, 응? 자기가 계시록에 대해서 종말에 대해서 모르면은 몰라서 나는 못 가르친다 이 소리는 안 하고, 그러면 이제 체면에 손상이 되니까 매일 어쩌고 저쩌고 계시록을 손대면 안 되고 어쩌고 저쩌고. 참, 손대면은 안 될 걸 왜 주님이 그럼 성경 육십육 권에다가 계시록을 포함을 시켰습니까? 마귀가 거기다 갖다 놓은 겁니까? 손대면은 이단 만들려고 주님이 그 계시록을 갖다 붙여놨어요? 좀 제발 좀 우리 그러지 맙시다. 우리 새해는 정신 좀 바짝 차리고 바로 믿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가, 우리 크리스찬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새해 이런 것들을 보니까 앞으로 시대가 어떻게 변해갈 건가, 성경하고 비춰보면 답이 다 나옵니다. 흔히 보입니다. 모르는 게 있으면 댓글 달아 한번 물어보세요. 내가 답해드릴게요. 뭐 제가 잘났다고 자랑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니까 알게 되어 있어요. 정말 우리 격변의 시대 이천이십사 년 한국, 미국을 비롯해서 뭐 사십 개, 오십 개 국가에서 뭐 선거가 있다고 그러죠. 참 어떻게 보면은 격변의 시대가 이천이십사 년 새해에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어떻게 지도자를 뽑을 겁니까? 어떤 지도자를 뽑을 겁니까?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그런 지도자를 뽑으면은 내가 뽑는 지도자를 통해서 우리 앞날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그것은 바라볼 수 있어야죠. 응? 그것도 못 보는 사람이 천국은 어떻게 보고 지옥은 어떻게 볼 겁니까? 성경을 보면 답이 나와 있어요. 시간이 없어 다 한번 어떤 지도자 뽑자 이 얘기는 지금 못합니다만은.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식으로 살면서 이렇게 심판을 할 정도로 어려움을 두는 이유는 뭡니까? 이 세상에 집착하지 마라 이 말이야. 이 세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 말이야. 어디가 너희들이 궁극적으로 해야 될 것은 어디냐? 천국이다 이 말이에요. 천국, 천국.
그래서 이 세상에 고난도 주고 이 세상에 만족을 안 줘요. 그래야 더 좋은 곳을 향해서 나아갈 것 아니야, 이 말이야. 그것도 모르고 그냥 좀 고난이 오면은 아이고 예수 믿어도 별 수도 없고 뭐가 어쩌고 저쩌고. 새해 참 덕담을 많이 해야 되는데 또 안 좋은 소리를 좀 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만은 이런 것들을 알고 바로 되면은 덕담은 안 해도 덕이 우리에게 오게 되어 있습니다. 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런 기상도를 보면서 정말 새해는 하나님 뜻 안에서 순종하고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복받고 승리하고 영광 돌리고 큰 역사를 이루는 그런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